자, 178페이지. 우리 오늘은 합성함수와 역함수에 대해서 한번 잘 꺼내놨어. 미리 포스트잇. 우리 178페이지에 포스트잇 하나 꺼냅시다. 붙여놓으시고 178페이지. 일단 우리 좀 적고 시작할게. 합성함수와 역함수. 첫 번째 1번 G dot F는 F dot G하고 똑같다. 지훈이 처음 보지 이거? 동그라미? 자, 두 번째 2번 G dot F dot H와 G dot F dot H인데 앞에 거 먼저 하나, 뒤에 거 먼저 하나. 1번은 교환 법칙이고 2번은 결합 법칙인데 우리가 합성함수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아. 대신 결합 법칙은 성립합니다. 결합 법칙. 총 9번까지 있다. 9번. 그 다음에 세 번째 FA가 B면 F 인버스의 B가 A다. 저 마이너스 1이 영어로 inverse. 내가 영어로 못 쓰겠다. Inverse. 역이란 뜻이지, 역. 여기 마이너스 1입니다. 숫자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기호로는 inverse. FA가 B면 F 인버스의 B는 A가 된다. 4번. Inverse의 inverse는 자기 자신이 된다. Inverse의 inverse는 자기 자신이 된다. 사실 합성함수, 특히 역함수가 되게 어려워. 많이 어려워. 5번 G dot F의 inverse는 F inverse dot의 G inverse. G dot F의 inverse는 F inverse dot G inverse. 나중에 다 하나씩 다시 할 거야. 6번. 6번이 뭐냐면 G dot F X가 만약에 X야. 그러면 G와 F는 역함수 관계.
G.fx가 x가 되면 역함수 관계야. 역함수 관계. 일단은 6번까지 오늘 적을 거고, 그 말은 지호는 몇 번까지 한단 말이야? 6번. 나중에 9번까지 있어. 비워두든지 공간을 좀 더 두든지. 자, 일단은 합성함수부터 한번 설명해 보자. 합성함수. 내가 저번에 노래 부른 거 기억나지? 함수값이 모여서 치역이. 미안하네. 자, 우리가 합성함수라는 게 뭐냐면 두 개 이상의 함수를 단계 단계를 거쳐서 가는 것이 아니고 한 방에 가게 만드는 함수를 합성함수다라고 합니다. 첫마디 이렇게 딱 하면 다 대부분이 뭔 말이냐라고 싶어. 열로 가는 함수를 F함수, 열로 가는 함수를 G함수라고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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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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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라고 합시다. 그러면 세연아, F1이 어디로 가노? B로 가겠지, B? 그러면 GB는 뭐로 가? R로 간다 이 말이야. F1은 B로 가고 GB는 R로 가더라 이 말이야. 그런데 이 두 개의 함수를 단계 단계 거치지 말고 한 방에 갈 수 없을까 해서 만든 게 바로 합성함수입니다. 기호는 G.F라고 적고 G.F라고 적고 F를 먼저 하는데 먼저 하는 게 오른쪽에 적어서 왼쪽으로 갑니다. 순서가 G.F라고 했지만 실제로 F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G를 하고 그 다음 뭘 하고 그 다음 뭘 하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갑니다. 합성함수는 왜 거꾸로인지는 조금 이따 다시 말하고, 자, G.F1을 중간 과정을 거쳐보면 F1이 얼마냐면 B야. 다시 GB가 얼마란 말이고 R이지. 중간 중간을 거치면 이렇게 되고 다이렉트로 바로 가버리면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합성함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 이유야. 두 개 이상의 함수를 연결시켰을 때 단계 단계 거쳐서 가면 너무 귀찮고 시간도 오래 걸려. 한 방에 가려는 한 방. 한 방에 가려는 거를 연습하는 게 바로 합성함수다 이 말이야. 사실 합성함수 자체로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 왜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느냐라는 거야. 자, X는 정역이야. Y는 공역이야. Z는 공역이야. 그럼 세나, 요 Y는 정역이야, 공역이야?
둘 다 됩니다. F 함수에서는 공역이지만 G 함수에서는 정의역이거든. 이 단계가 있는데 만약에 G.F라고 하지 않고 F.G라고 이렇게 해봅시다. 그러면 지금 처음 스타트가 숫자가 1, 2, 3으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적으면 F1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G를 하라, 즉 F를 먼저 하고 G를 하라라는 모양이 되는데 이렇게 하면 모양이 G를 먼저 하고 F를 해라 라는 모양처럼 보입니다. 그러면 혼돈이 생긴다라고 해서 우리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고 이거 두 개 자리 바꾸는 거는 성립하지 않는다 이 말이야. 표기의 효율성 때문에 우리가 합성함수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더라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한번 봅시다. G.F2는 얘는 얼마야? 대답을 들으려면 이게 녹화 시간이 10분밖에 안 돼. 10분밖에 안 되는데 기다리면 10분 다 지나갈 것 같아. 자, F2가 A로 가고 A가 P한테로 가지. 이렇게 바로 P한테로 갑니다. 그럼 쌤 이렇게 단계 단계를 다 알아야 돼요. 지금은 연습이라서 이렇게 단계를 하지만 나중에는 그냥 한 방에 바로 갈 거야. 그것이 우리가 바로 합성함수를 하는 이유입니다. 이유.